인가?
아.
그거 형 목소리잖아.
진짜로?
리차드 브라운스 그거.
오, 몰랐어요.
뭐? <laughs>
나한테 얘기 안 하고 막 쓰고 있어. 소송 걸어야지. <laughs> 이거 계속 키고 있을까? 여러분, 그 네이버 나 어플 들어가지 말고 그냥 내 인스타그램 라이브로 계속 봐요. <laughs> 석고도모 여기 존나랑 졸라랑 엑스발이랑 등등 쓰지 마요.
네.
평소에 너무 입이 거칠어가지고. 덕화! Sexy guy with the coffee. Thank you very much, sir. Thank you. 내려놓고. 내려놓고. Anyways, 여러분 이제 우리는 곧 있으면 시작합니다.
아, 진짜?
그냥 일반 그런 라디오 같은 거는 해봤는데.
What's good? What's good? Welcome to Broken GPS episode 17. The first song is Justin Bieber, Intentions featuring Quavo.
대본이 없대.
어?
대본이 없대.
대본 없어?
어, 없대.
너 뭔 얘기하는 거야?
모르겠어.
대본 줘요? 대본. 게스트 소개. 오늘은 게스트 3명 모셨습니다. 이거랑 게스트 인터뷰. 박재범 평소 게스트들 음악 어떻게 들었나요? 안 들었어요. 네. <laughs> 농담이에요. 다 들어봤지. 석고도모 보이콜드. 아, 보이콜드 같이 하고 있구나. 애쉬 아일랜드 해시완 더 콰이에 진행하는 랩하우스 말고 브로큰 GPS. 아, 거기 출연 안 했어요? 랩하우스?
왜요?
안 불러주셔서.
아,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어쨌든 여러분, 우린 이제 재밌는 시간 보내러 갑니다. Peace. 여러분 인사해주세요. Hash one Ash Island. 수고하세요!